너희 중에서 많은 이가 두려움 때문에 천국으로부터 오는 이 부르심을 거부할 것이다. 이천십삼 년 삼월 육일. 지극히 사랑하는 내 딸아, 나는 예수 그리스도인 나를 믿는 세상에 있는 그러한 많은 자들에게 귀 기울이라고 소리친다. 너희 중에서 그토록 많은 이가 내 이름으로 너희가 대면해야만 할 고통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것을 알아차릴 것이다. 이제까지 너희 고통은 인간의 죄들 때문에, 그리고 그 사악함으로부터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내가 바쳤던 희생 때문에 너희가 너희 영혼 안에 느껴왔던 슬픔에 한정되어 왔다. 이제 너희는 너희의 신앙 때문에 조롱을 당할 것이며 너희가 내 가르침들과 하느님의 율법을 지지할 때 수치심을 느끼도록 만들어질 것이다. 너희 중에서 많은 이가 두려움 때문에 천국으로부터 오는 이 부르심을 거부할 것이다. 내가 이제 내 재림을 위해 세상을 준비시키려고 세상과 의사소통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은 사람들이 쉽게 용납할 어떤 것이 아니다. 내 예언자는 누구를 위한 것이냐? 그리고 내 이름으로 그녀 앞에 왔던 자들은 누구이냐? 너희를 혼동시키는 그토록 많은 거짓 예언자들과 사기꾼들과 그녀가 진리를 이야기한다는 것을 너희는 어떻게 아느냐? 비웃음, 학대, 괴롭힘, 그리고 잔인함을 겪어오지 않았던 천국으로부터 보내진 예언자는 이제껏 결코 없었다. 한 명도 없었다. 많은 이가 살해당했다. 그러한 예언자들에게 주어진 내 작업의 결실들이 기도와 회심의 결과를 가져올 때 그들이 하느님께로 돌아갈 것을 위하여 하느님의 자녀들을 준비시키려고 세상 속으로 하느님에 의해서 보냄을 받아왔다는 사실을 너희는 확신할 수 있다. 나의 참된 예언자들은 시간이라는 시험을 견딜 것임을 깨달아라. 그리고 그들이 인류에게 가져다주는 그 메시지들을 무시하는 자들로 말하자면 비명과 이를 가는 소리가 있을 것이다. 참된 예언자에게 주어진 내 거룩한 말씀을 너희가 공격할 때 너희는 하느님의 뜻에 간섭하고 있다. 너희는 이제 아무런 수치심도 느끼지 않을 수도 있다. 너희가 내 예언자들을 공격할 때 너희는 너희가 내 말씀을 방어하고 있다고 믿을 수도 있지만 조만간 지상에서의 나의 마지막 사명인 이것에 대해서 너희가 행하는 손상은 너희에게 계시될 때 너희에게 무시무시한 두려움과 슬픔을 가져다 줄 것이다. 만일 너희가 나를 사랑한다면 너희는 너희 두 눈을 계속해서 뜨고 있어야만 하며 내 지시들을 주의 깊게 읽어야만 한다. 만일 너희가 하느님의 사랑 때문에 너희에게 주어진 내 경고들에 유의하지 못한다면 너희는 진리를 거부할 것이다. 진리는 다만 너희를 구원할 수 있다. 진리는 너희 영혼의 생명을 지탱하는 데 필요한 산소이다. 진리 없이는 너희는 나를 명백히 보지 못할 것이며 너희는 올바른 선택들을 내릴 능력도 없을 것이다. 나는 진리임을 기억하여라. 나 없이는 너에게는 생명이 없다. 너희의 예수.